네.
720에서 나누기 2를 하지.
네.
그럼 일단은 수를 한번 쪼개볼게. 어떻게 쪼개느냐면은 700이랑 얼마? 700하고
700이랑 20.
그리고 20이잖아. 근데 700은 100이 몇 개야?
700은 100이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맞나요?
100이 7개가 되려면 네.
그 다음에 20은 10이 몇 개야?
20은 10이 2개.
한 개, 두 개잖아. 그지?
네.
그럼 700은 두 사람씩 나누기 2니까 가르려면은 300, 300 돼야 안 돼요?
300, 300, 600.
300, 300 되지?
네.
그 다음에 10은 20은 10, 10 가르면 되잖아. 맞나?
네.
이제 100을 어떻게 할까?
50, 50 나눠줘야 돼요.
그렇지. 50, 50 주잖아. 그지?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야?
350.
350이잖아. 여기도 얼마?
350.
350이잖아. 그러면 350이랑 10은?
350이랑 10은 360.
10은 350, 50, 50이니까 60이 돼야 안 돼요? 여기도 360이 되지?
네.
맞나? 그래서 이게 얼마다 말이지?
300.
360. 이해돼요? 이해돼요?